안녕하십니까. 표준 공정모델 도입기업의 로봇 활용 인력 교육 지원 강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신재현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는 로봇 시장 확대와 우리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제조 로봇 선도 보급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산업 현장 곳곳에서 로봇을 활용해 기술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한국로봇사용자협회와 함께 표준 공정모델 이러닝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식품연구원, 한국전자기술연구원, 한국자동차연구원, 한국생산기술연구원, 한국기계연구원, 한국로봇융합연구원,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이 개발한 아홉 개 분야 서른다섯 개 공정의 로봇 활용 표준 공정 모델을 소개할 텐데요. 미래 산업 현장을 이끌어갈 로봇 활용 매뉴얼은 무엇이고 제조 환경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강의를 통해 직접 만나보시죠. 여섯 번째 강의는 한국기계연구원 경진호 박사님의 강의로 기계부품에 대한 네 가지 표준 공정 모델을 소개합니다. 한국기계연구원이 개발한 표준 공정 모델 중 기체 여과기 기계 부품에 적용되는 측면 볼팅 조립 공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기계연구원의 경진호입니다. 지금부터 기계 분야 제조공정 개선을 위하여 개발된 로봇 활용 공정 모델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저희들이 수행하고 있는 로봇 활용 공정 모델 개발의 핵심 전략은 모듈화, 표준화를 통하여 공용화할 수 있는 모델로 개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그리퍼 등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전문연의 알앤디 역량을 최대한으로 활용하여 로봇 활용 공정 모델을 발굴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하여 해마다 네 개의 공정 모델을 발굴하고 bolting, connecting 솔루션과 주저 및 프레스 소재 핸들링 등 로봇 자동화에 필요한 핵심 솔루션들을 확보하는 것이 주요 목표가 되겠습니다. 어, 로봇 활용 공정 모델 개발에는 로봇 활용 공정 솔루션 tool gripper 개발, 테스트 베드를 활용한 공정 모델 검증에 대한 내용 등이 포함됩니다. 적용 업종 및 공정으로는 시장성, 도입 시급성 등을 고려하여 기체 여과기 시스템 에어컨, 자동차 엔진 부품, 자동차 외판 제조 공정으로 네 개 분야로 정해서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에, 지금부터 개발 중인 표준 공정 모델에 대하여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기체 여과기 어, 다자세 bolting 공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동영상에서와 같이 에, 다자세 bolting 에, 제조 공정은 기체 여과기의 모터 베이스에 오버 케이스를 안착하고 측면에서 스크류 체결로 조립을 하는 공정입니다.
Bolting 작업은 작업자의 허리와 손목에 무리를 많이 주는 힘든 작업으로 현장에서도 작업자를 확보하기가 어려운 공정이며 작업 숙련도에 따라서 생산성에 영향을 크게 주므로 로봇 자동화가 시급한 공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공정 모델 개발을 위하여 해결해야 될 주요 핵심 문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모터 베이스와 overcase의 체결홀을 정확히 센터링해서 체결 불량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또한 스크류 체결 방향이 측면 방향이어서 스크류 파지 불량 시 스크류가 기울어지게 되어 체결 작업이 곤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로봇을 활용하여 스크류 체결을 할 때는 비전 시스템으로 체결 위치를 정확, 정확하게 파악하여 모터 베이스 탭과 overcase 구멍의 센터링을 확보한 후에 어, 실패 없이 안정적으로 체결 작업을 수행하는 것이 성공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협동 로봇 두 대와 산업용 로봇 한 대를 활용하여서 어, 다자세 bolting 조립 공정 모델을 보시는 바와 같이 설계를 하였습니다. 로봇 운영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산업용 로봇을 활용하여 모터 베이스를 체결 스테이지로 이동시키고 비전 시스템을 활용하여 두 홀 간의 어긋남 정도를 개선하게 됩니다. 모터 베이스의 자세를 교정하며 홀 간 어긋남 정도를 적정한 수준으로 보정을 하게 됩니다. 협동 로봇 두 대가 동시에 가체결 작업을 수행한 후에 연이어서 본 체결 작업을 실시하게 되면 한 사이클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어, 보고 계시는 공정 시뮬레이션을 통하여 측면 bolting 어, 체결 어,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를 수행하였습니다. 그리퍼나 체결기의 운전 중 어, 주변 설비 등과의 간섭 문제, 구성품 등과의 배치 등을 파악하여 수정하였습니다. 본 공정 시뮬레이션 분석을 통하여 시간당 생산량, 로봇당 작업량 및 대기 시간 등을 예측함으로써 효과적으로 체결 공정 프로세스를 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공정 모델에 적용되는 주요 구성품 설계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체결 방법에 관련한 네크 기술을 미리 파악하기 위해서 체결 시험용 테스트 베드를 설계 제작하였습니다. 안정적으로 볼트를 파지하고 무게도 줄인 스크류 체결기를 설계 제작하였습니다. 표준화를 위하여 각각의 부품들의 dimension이 통일될 수 있도록 설계에 반영하였습니다. 구성 요소 간 인터페이스를 통일시키기 위해서 로봇 모션 제어기와 machine vision 통신 방법을 표준화하였고, 로봇 모션 제어기와 상위 시스템 간의 통신 방법도 함께 표준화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통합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사용자가 로봇 센서 등의 상태를 파악하고 운전 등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사용자 유아이를 구축하였습니다. 체결 위치를 정밀하게 파악하기 위하여 로봇 엔드 이펙터에 두 대의 카메라를 설치하고 넓게 볼 수 있는 에프오비 카메라로 홀 전체 위치를 파악한 후 좁은 에프오비 카메라로 개별 홀의 위치를 정밀하게 파악하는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측면 bolting 작업용 로봇 모션 제어 프로그램을 작성하였습니다. 스크류 체결 시 나사를 기울여 잡거나 체결 홀들이 어긋나 있으면 체결 작업 불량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전 정보를 활용하여 파지된 나사의 기울어진 정도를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체결홀의 어긋난 상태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기술들을 통하여 스크류 체결 작업 전에 미리 체결 작업 기능 여부를, 가능 여부를 판단함으로써 보다 높은 조립 성공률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타입의 표준 공정 어, 모델 모듈을 도출하였고, 이를 통하여 수요 기업이, 경, 수요 기업이 경제성 등 여러 여건에 따라서 적절한 모듈을 선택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하였습니다. 다자세 bolting 공정 모델 개발 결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산업용 로봇 한 대와 협동 로봇 두 대를 활용하여 구현하였고, 스크류 체결기를 설계하고 안정적인 bolting 체결 작업을 위한 비전 인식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예상 알오아이는 약 오 개월, 생산성 향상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임을 계산으로 예측할 수가 있었고, 이들 데이터들은 향후 공정 모델을 현장에 도입할 때 중요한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정리를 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자세 bolting 공정 모델 개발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기계연구원이 개발한 표준 공정 모델 중 기체 여과기 기계 부품에 적용되는 측면 볼팅 조립 공정에 대한 강의 만나봤습니다. 표준 공정 모델을 이용해 더 많은 현장에서 혁신이 일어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